역대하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성전을 건축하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도 또 다른 이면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황금으로 치장되어지고 그렇게 이름이 높여지고 또 보좌에 앉아서 정말 주님의 은혜로 통치하게 되어졌으면 어떻게 돼요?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왕위를 높이는 권위가 높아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솔로몬의 이면은 그렇게 살지 못했다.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가난할 때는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놓고 부자 되면 가난할 때 기도했던 것들을 다 잊어버립니다. 얼마나 노심초사하면서 왕의 자리를 이어받았겠어요. 그 아들들이 열아홉 명이라 했죠. 솔로몬을 포함해서 열아홉 명입니다. 서로가 다 왕이 되고 싶죠. 다 왕이 되고 싶죠. 뭐 저도 왕자라면 당연히 그렇게 하고 싶고 군사들도 따르는 사람들도 있고, 예? 아도니야처럼 요압이 예? 지켜 세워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왕이 되고 싶죠. 다 그러한 많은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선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셨으면, 세워놨다라면 누구의 권위를 높여줬어야 돼요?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높여주어야 되겠다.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들의 모습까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면 정말 그렇게 살 것인가? 어려워요. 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건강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건강의 축복을 주시면은 정말 주님 앞에 건강한 모습 가지고 충성을 다할 것인가? 조금은 하겠죠. 좀 지나가면 손을 놔버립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하나님 이 사업장을 축복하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마음껏 일할게요. 물질을 헌신할게요. 정말 그렇게 하느냐? 조금 하다가 내려놓을 가능성이 솔로몬의 경우를 통해서 볼 때 얼마든지 우리에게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의 이면을 보면서 우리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말씀을 또다시 우리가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황금 방패가 있으면 뭐예요? 믿음의 방패가 없는데. 하나님이 높여주셨으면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데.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데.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살겠다고 기도 많이 했어요. 교회가. 좀 살게 되니까 기도에 손을 놔버리고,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주님 앞에 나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고요. 다윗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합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세웠을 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나보다 더 잘하길 원했지. 자기보다 훨씬 잘하길 원하죠. 우리 자녀들을 향한 소원이 우리 자신과 비교해 봤을 때 훨씬 잘 살길 원하죠. 그죠? 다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자기가 깨달아요. 요셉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어요. 그러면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지 다른 게 아니에요. 나를 높여주신 것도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그 혈통의 자손을 우리 가나안 땅에 모셔드린, 모셔드리는 일에 준비하려고 우리를 살려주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신 것이다. 행여나 우리를 축복하셨다면, 건강으로 축복하셨다면 누구를 위해서요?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으라고.
아멘.
다른 뜻이 전혀 없어요. 그럴 바에는 아예 부자 되지 않는 게 나아요. 건강하지 않아서 팔 하나 없는 게 낫다. 팔로, 팔 가지고 죄를 지을 것 같으면요, 팔 하나 없는 게 낫다니까요. 잘라내라고 했으니까 성경에는. 어르신들 말씀 들어보면 야, 사람이 죄 짓는 생각은 말이지 끝까지 따라붙더라 이게. 끝까지 따라붙더라 이거요. 그래서 힘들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실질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했어요. 죄송합니다. 할머니들도 꽃이야 보니까. 할미꽃. 그죠? 꽃이더라고. 그럴 바에는 축복의 자리에 안 나오고 아예 힘들게 하는 게 낫더라. 만약에 큰 교회 이루어가지고 목회자가 죄를 짓고 타락할 것 같으면 지하 반지하 교회에서 평생 하나님 앞에 질질 짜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게 훨씬 낫다 이거예요.
분당에 우리 교회인가 있죠? 거기 보면 이찬수 목사님 목회 잘하시잖아요. 그 아버님이 어떻게 목회하셨는데? 상가교회에서 목회하시다가 교회 부흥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이 그 아버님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아들에 대해서 얼마나 목회가, 예? 그게 풍성하게 되어지고 한국교회에서 지금 내놓으라고 하는 그런 교회가 돼 있죠? 모범적인 교회로 쓰임받고 있어요. 목회자도 똑같다니까요. 교회 잘 돼서 타락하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느니 아예 반지하에서 평생 질질 짜다가 목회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 해보면요, 때로는 무서운 생각입니다. 야, 똑바로 해야지. 신앙생활 똑바로 해야지. 이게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주여 아버지.
잘 돼가지고 미끄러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 이거예요. 솔로몬이 그렇더라 이거죠. 요셉은요, 절대로 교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을 뿐입니다. 자기가 열일곱 살 때 꾸었던 그 꿈을 생각해요. 요셉이 꿈을 꿨는데요. 말합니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이게 계시입니다. 이런 꿈을 우리가 꾸는 꿈과 같이 보면 큰일 난 얘기예요. 이건 계시다. 하나님의 계획을 요셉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꿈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을 계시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은 목회하면서 은사주의자들, 제가 은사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은사주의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 꿈을 절대시해가지고 성도들을 사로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이 잘못된 것이라고. 절대적인 카리스마를 가지고 성도들을 움직인다. 그게 교회 건강한 게 아닙니다. 이단들의 특징이거든요. 건강하지 못한 교회들의 특징입니다. 절대적인 권한이 있다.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원하지 않고 그런, 그런 실력도 없지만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죠. 응? 나를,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에 주로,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누가요? 하나님이, 바로왕이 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게 요셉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그 요셉을 어떻게 축복하셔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야, 내 자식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자식이야. 내 형제들과 같이 기업을 물려받을 거야.
제가 말씀드렸죠? 설교할 때. 그렇게 하면서 야, 어떻게 아버지가 내 아들들을 자기 자식이라고 할 수 있어? 그게 아니라니까요. 두 몫의 축복을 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셉을 육신적으로 무엇으로 축복하는 거예요? 장자로 축복하는 겁니다. 요셉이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축복받더라고요. 요셉은요, 그것에, 그것에 부귀 영화에 전혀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여기에 마음이 뺏겨가지고, 여기에 마음 뺏겨가지고 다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믿음의 방패 잃어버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보좌의 그 높은 지위를 다 잃어버려. 초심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무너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역대상 오 장에 보니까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이거 암송구절입니다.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그 주권자는 결국 누구를 얘기한다고 했어요? 예수님을 얘기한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주권자라니까요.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거 보통 축복 아니에요? 르벤은 장자로 태어났으면, 아, 르벤이라고 하는 것은 그 뜻이 뭐라 했어요? 야, 봐라, 아들을 봐라 이거거든요. 아들을 봐라. 레아가 르벤을 낳고 신앙 고백한다니까요. 야, 아들을 봐라. 벤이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베냐민 하면 오른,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벤은 아들이라는 뜻이고, 르벤, 야, 아들을 봐라. 누구 봐, 누구 보라는 얘기예요? 그 의미 속에서는 예수님 바라보자는 얘기예요. 그 르벤 불렀을 때마다 지는 누구를 쳐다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어떻게? 에? 어머니가 저기 물론 라헬이 상당했지만 그 상당한 틈을 따라서 타서 실바와, 실바와 간통할 수 있겠냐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어떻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 많은 부인들을 놔가지고 그 초심을 다 잃어버리냐 이거예요. 이럴 바에는 그렇게 부자 되지 않는 것도 솔로몬에게는 낫겠더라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얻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요. 솔로몬의 노년이 그랬어요. 우리 국민교육 헌장, 우리는 민족 중에 중용의 역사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하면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교회도 뭘 해요? 사명선언문. 가끔 들어보셨죠? 사명선언문. 하지도 못할 거면서, 못하면서, 안 할 거면서, 어찌 보면요 이중적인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진솔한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리에 서시길 바랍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자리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평생을 수고하고 애씁니다. 네, 마음을 다해서. 그래서 다윗은 그 성경에 어떻게 써놨는지 써있는 그대로 합니다. 시편 백십 장 한번 가보세요. 시편 백십 장. 이것도 암송구절입니다. 시편 백십 장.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지금 이렇게 써놨죠? 요, 요 말씀. 이 말씀이 신약성경에 얼마나 많이 인용되는지 몰라요. 이 말씀. 아니, 솔로몬은 순금으로 만든 보좌에 앉았다니까요. 열두 사자들이 말이죠. 양쪽에서 사자들이 다 도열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살아있는 사자겠어요? 그 대리석으로 만들었겠죠. 예? 상아로 만드는 뭐, 예? 뭐 팔걸이니 하면서 대단합니다. 예? 팔걸이가 있, 있고 발판도 금이야. 발판도. 발판도 금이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고 주님의 보좌를 높여드리고 주님의 왕되심을 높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근데 솔로몬은 그렇게 못 살아요. 이 말씀을요, 예수님께서 그 빌라도 앞에서 신문 받을 때도 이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이겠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 육십사 절 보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네가 그리스도야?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여기 원수로 내 발판에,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있으라. 똑같죠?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네가 볼 거야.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예수님께서 친히 인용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대제사장이 옷을 찢어버려요. 야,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했어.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하라. 보라, 너희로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하면서 예수님을 사형 판결에 넘겨줘야 한다고 지금 외치는 거 아니겠어요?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선한 증거를 하였도다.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가리킵니다. 빌라도 앞에 선한 증거를 했다. 이 선한 증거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선한 증거. 그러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말씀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해되어지기 시작하고 깨닫게 되어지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내 속에 뇌리에 꽂힙니다. 꽂혀버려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뛰어나게 하셨다. 아, 이름을 높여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높이고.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 그대로 말이죠. 그 왕권이 존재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고. 하나님께서 그 왕위에 앉혀둔 이유가 어디에 있냐고. 골로새서 일 장에 십오 절 이하 십칠 절까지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높여주셨는데, 왜 한민족을 잘 살게 하셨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게 하셨고, 세계 십 대 무역 강국으로 세워주셨고, 아파트에서 이렇게 좋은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한민족을 축복하셨는데요? 솔로몬을 왜 그렇게 높여놓으셨는데요? 다른 거 있는 것이 아니에요. 골로새서 읽어드릴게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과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해서 창조되었고 그를 위해서 창조되었다. 스바 여왕이요, 솔로몬에게 그 얘기합니다. 장은 다르고 표현은 다를지라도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그 얘기를 해요. 예, 이제 구 장 넘겨서 끝내겠습니다. 구 장 팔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왜 세우셨는데, 왜 잘 살게 하셨는데, 내가 황홀해서 그냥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당신을 잘 먹고 잘 사는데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요. 이거예요. 팔 절 다시 봐야 돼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그걸 올려주셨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요? 여호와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사랑하셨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우리들도 사랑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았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겸손해야지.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어디에 있는 정의와 공의요? 이사야서 십일 장 오 절 성실로 띠를 띄우시고 공의를 일삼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정의가, 에? 공의가 이 땅에 나타날 수 있도록 믿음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통치를 계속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지금 스바 여왕의 간접적인 권면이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오늘도 건강 주셨사오니, 오늘도 호흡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셨사오니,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환경 주셨사오니 오늘 한 달도 주님 앞에 집중하면서 나를 세워주신 이유, 우리의 가정을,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이유를 알아서 솔로몬처럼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요셉과 같이 세워지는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